지금부터 미일한 북침핵 전쟁 책동 분쇄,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타도, 반제 반파쇼 전국 순회투쟁 춘천 강원도청 앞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민중의례가 있겠습니다. 이 땅의 자주통일과 민주주의를 위해 투쟁하다 산하하신 열사들을 기리며 묵념의 시간 갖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투쟁하는 민중의 노래, 임을 위한 행진곡 부르겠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미일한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친일매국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자!
철거하자! 철거하자! 철거하자!
첫 번째 발언은 반파쇼 민중행동 박규일 대표 발언입니다.
네, 오늘 새벽 서울에서 일련의 소동이 있었습니다. 바로 전쟁, 핵전쟁, 책동을 일삼는 윤석열 무리와 미 제국주의의 농간으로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누가 하면 도발이고 누가 하면은 정의로운 군사 훈련입니까? 윤석열에게는 민생은 없습니다. 탄압과 그들의 왕국인 검찰, 파쇼 독재만 있을 뿐입니다. 윤석열에게 또한 외교란 없습니다. 굴욕과 굴종, 국익에 반하는 패악만 있습니다. 윤석열에게 자주 또한 없습니다. 예속과 사대만이 있을 뿐입니다. 미국에 가서는 검은 머리 미국인이 되어, 일본에 가서는 고향을 찾은 일본놈이 되어 강제징용 배상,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등 그들의 입맛에 맞추어 복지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이런 사람을 아직도 보고 있어야만 합니까? 노동자를 탄압하고 국가보안법이라는 기대의 악법을 이용해 노동자, 농민을 간첩으로, 전 민중을 간첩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집회의 자유를 보장하지 않고 불법 집회라 명명하며 노동자를 탄압하고 백남기 농민을 살해한 캡사이신 물레피를 또다시 사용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친일 친밀, 친일 친미, 구정광이 바로 이러한 행태는 그 배후에 바로 미 제국주의가 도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맥아더가 점령군으로 이 땅에 들어와 우리 국토를 완성되지 못한 반쪽으로 만들었습니다. 아직도 이 땅에는 미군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국토는 반쪽이 된 것입니다. 윤석열이 미국을 방문하여 한미동맹 70년 위대한 역사라고 강조하였습니다. 한미동맹 70년 역사는 굴욕과 굴종의 역사입니다. 종속과 예속의 역사입니다. 당장 끊어내야 할 역사의 산물인 것입니다. 이른바 아시아판 나토인 미일한 삼각 군사동맹은 전쟁동맹입니다. 이런 전쟁 동맹이야말로 즉각 해체돼야 하고 미일한 삼각동맹으로 미국의 패권 전략에 편승하여 핵전쟁에 불길을 몰고 온 윤석열을 즉각 타도시켜야 합니다. 또한 이 땅에서 미군을 철거시켜야 반제 반파쇼 운동이 가열차게 전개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 미군을 철거시키고 노동자, 민중, 농민이 새 세상을 안아오는 민중민주의 참세상을 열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오늘도 강원
간호법도 2호 거부권으로 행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 노란봉투법마저 거부권을 행사할 것 같습니다. 노동자, 농민, 민중들의 민생법안을 이렇게 망쳐놓고 과연 대통령으로서 자격이 있는지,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수 있는 대통령인지 정말 다시 볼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촛불 들고 집회를 하고 또 노동자가 분신을 하면서 윤석열 퇴진을 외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윤석열 본인이 도전할 것입니다. 1년 대통령직 해봤으면 이제 됐습니다. 다시 검사를 하든지 반려견과 놀든지 그만 대통령직에서 물러나서 본연의 자기 모습으로 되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길에 춘천동민회와 춘천 시민사회단체 춘천공동행동도 같이 힘있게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반제 반파쇼 전국 순회투쟁단 발언입니다.
오늘 전 국민이 아침부터 깜짝 놀랐습니다. 강원도에는 문자가 오지 않았지만 전 국민의 4분의 1이 모여있는 서울에서는 행정안전부의 문자가 아침을 깨웠습니다. 행정안전부의 문자, 오류 있는 문자 당연히 문제입니다. 하지만 그 문자가 날라왔을 때 윤석열 정부가 한 행동은 어이없음을 넘어서 진정으로 이 정부가 행정력이 있는 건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국민들은 어디로 대피해야 될지 모르고 대피소는 제대로 갇혀있지도 않았습니다. 이것이 진짜라면 큰 피해가 있을 수도 있었습니다. 윤석열 1년 동안 민중들의 삶은 파탄이 나가고 있습니다. 북침 핵 전쟁 연습으로 인해 평화도 깨져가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타도하지 않고서는 앞으로 민중의 삶은 보장될 수 없습니다. 윤석열 파쇼 정부는 야간금지 집회라는 명분으로 민주노조를 탄압하고 있습니다. 5월 25일 강남에서 있었던 비정규직 문화제를 변칙 집회로 규정하고 불법적으로 강제 해산시켰습니다. 이젠 윤석열 퇴진 타도를 외치는 촛불 집회도 변칙 집회로 규정하고 집회 자체를 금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평화의 소녀상에서 2700일 넘게 소녀상을 지키고 있는 반일행동 회원들의 노숙농성도 해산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파쇼입니다. 집회 결사의 자유, 표현의 자유가 억압받는 한국 사회, 이 사회가 바로 지금 파쇼입니다. 윤석열은 이 사회를 파쇼로 만들어가고 있는 파쇼 독재자입니다. 우리가 지금 반파쇼 투쟁에 나서야 될 이유입니다. 반파쇼 투쟁으로 민중의 삶을 정상으로 돌려놔야 합니다. 하루하루 고통 속에 버티는 민중의 삶은 희망찬 내일로 꿈꿀 수 있도록 만들어가야 합니다. 민중이 주인되는 세상은 민중의 힘으로 만들어가야 됩니다. 민중의 힘으로 반제, 반파쇼 투쟁만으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미국, 일본, 한국의 북침 핵 전쟁 연습을 분쇄하고 윤석열을 타도하여 민중이 주인되는 세상으로 만들어갑시다. 투쟁!
네.
구호 외치겠습니다. 미일한 삼각군사동맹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성명 낭독 있겠습니다.
파쇼 탄압과 북침 전쟁에 미쳐 날뛰는 윤석열을 타도하자. 윤석열 정부가 파쇼 탄압에 미쳐 날뛰고 있다. 정보원, 경찰 파쇼 무리는 23일 경안법 위반 혐의로 전교조 강원지부를 침탈했다. 이른바 자주통일 민중정의 하부조직 활동이 포착됐다는 것이다. 작년 11월부터 통일애국 인사, 진보 활동가들에 대한 전면 탄압에 나선 윤석열 파쇼 정부가 대규모 간첩단 사건을 조작해 온 사회를 파쇼화하고 있다. 이달 초 파쇼 검찰은 민주노총 전직 간부 4명이 북한 지령을 받아 반정부 활동을 했다고 구속 기소함으로써 구속자는 10명에 이른다. 윤석열 파쇼 정부는 노동자 민중의 생존권 투쟁에 보안법의 칼날을 들이대는 것도 모자라 제시법 개혁까지 추진하며 온 사회를 파쇼의 암흑지대로 전변시키고 있다. 윤석열 무리의 파쇼 탄압은 북침 핵전쟁 준비의 일환이다. 동유럽의 우크라이나 전이 동아시아의 한국전, 대만전으로 번질 수 있는 위험천만한 조건에서 전쟁 반대, 평화애호 세력, 파쇼 정부 반대 세력에게 탄압의 예봉이 집중되고 있어서다. 윤석열은 수시로 호전 망언을 내뱉으며 미국, 일본과 함께 미친 듯이 북침 핵전쟁 연습을 벌여대는 동시에 안보 강화를 이유로 공안 정국을 조장해왔다. 대외적으로 북의 핵미사일 대응이란 명분 아래 미국, 일본, 한국 삼각 군사동맹을 해책하고 대내적으로 북의 지령에 따른 간첩들이 암약한다면서 파쇼 만행을 정당화하고 있다. 윤석열 정부야말로 가장 호전적이고 가장 파쇼적인 사상 최악의 방역정부다.
친일매국 친미호전인 윤석열로 인해 우리 민중은 핵전쟁 참화에 내몰리고 있다. 윤석열은 특히 한미일 연합훈련을 넘어 북미사일 정보 실시간 공유를 추진하고 쿼드, 오커스에 이어 아시아판 나토까지 배책하고 있다. 최근 제국주의 침략국들의 전쟁 모의판인 G7 회의에 끼어들어 북, 중국, 러시아에 대한 침략 책동에 전적으로 가담했다. 무엇보다 북침 핵공격을 전제로 벌어지는 대규모 연합훈련은 이 땅의 전쟁 발발을 촉진하는 직접적 요인이다. 윤석열 전쟁 미치광이는 25일부터 한미동맹 70주년 기념, 70년 기념 한미연합 합동화력 격려훈련을 31일 욱일기를 단 1해상자위대 함정이 참가하는 다국적 해양차단 훈련을 실시한다. 한반도에 전례 없는 정운이 감돌고 있다. 3차 세계대전이 임박한 지금 우리에게는 윤석열 타도의 길뿐이다. 역대 파쇼 정권을 능가하며 단시간에 이 땅을 핵전쟁의 화약고로 파쇼의 동토대로 만든 윤석열 정부를 즉각 타도해야 한다. 태생부터 외세의 주구인 윤석열 파쇼 무리의 뒤에 미제 침략 세력이 있다. 춘천의 옛 미군기지는 2005년 반환돼 정화 작업을 거쳤지만 토양 오염도가 기준치의 47배에 달하고 맹독성 오염물질이 6가지나 검출됐다. 미군 철거와 윤석열 타도에 우리 민중의 생명과 안전이 달려있다. 우리 민중은 언제나 그래왔듯이 정의의 항쟁, 반제, 반파쇼 항쟁에 떨쳐 일어나 역사의 새로운 전환기를 개척해 나갈 것이다. 2023년 5월 31일 춘천 강원도청 앞 민주민주당 반미투쟁본부 반일행동 반파쇼 민중행동.
반미반정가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이제 실체는 드러났다. 전 세계 민중의 적은 이제 한발 두발 전진하는 역사, 역사의 선택은 반미 신정위제의 종화는 멀지 않았다. 몰아쳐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친일매국 전쟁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신정미제의 종화는 멀지 않았다. 몰아쳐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구호 외치겠습니다. 밀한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친일매국 전쟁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이상으로 밀한 북침 핵전쟁 책동 분쇄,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 반제 반파쇼 전국 순회투쟁 춘천 강원도청 앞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